이 fn이라는 게 뭐냐면 n이라는 자연수가 최소원이 되는 집합의 개수래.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. 만약에 1이라는 원소가 들어있어. 어떤 집합에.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은 전부 다 1보다 클 거 아니야. 그럼 이때 1이라는 게 가장 작은 원소라고 해서 최소원 이렇게 부르겠다라는 거지. 그럼 그때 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? 야, 여기에 이제 2부터 10까지 들어갈 수 있잖아. 그럼 얘네들의 개수가 9개니까 2의 9제곱 이런 애가 이제 집합의 개수가 된다라고 판단이 가능하다 이 얘기지. 이해됐니? 그럼 이제 2를 한번 넣고 생각해볼게. 그럼 당연히 1은 못 오지 아예. 그럼 이제 3부터 10 중에서 자유롭게 와도 돼 라는 얘기니까 2의 8제곱이 될 거야. 앞으로도 최소원이 커지면 당연히 이 개수는 줄어들게 돼요. 마지막 10이 됐다고 쳐보자. 얘가 최소원이야. 그럼 그 앞에 있는 원소는 전부 못 들어오잖아. 얘는 한 개밖에 없는 거지. 한 개. 이렇게. 그게 니은에 대한 답변이 될 것 같아. 맞죠? A보다 B가 크면 FA가 FB보다 크다? 안 되죠. 왜요? 최소원이 커지면 집합의 개수가 줄어들어야 돼. 그래서 2번은 안 되겠고. 기역번 맞는지 확인할게. 8이라는 게 최소원이래. 그러면 9부터 10까지, 그러니까 두 가지만 선택이 가능한 상황이겠다. 그죠? 그럼 9가 들어올지 10이 들어올지에 대한 결정은 2의 제곱으로 이루어지니까 얘는 4가 되겠고 기역은 참이다라는 걸 알 수 있다. 디귿번 13579에 대해서 계산을 해봐라 라고 했어. 최소원이 1이래 2의 9제곱이야. 최소원이 3이래 2의 7제곱이야. 2의 5제곱이야. 2의 세제곱이야. 2의 1제곱이야. 얘네를 더하면 680이 되는지 확인하래. 뭐 여러분 수원 선행을 한 학생도 있지만 안 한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수원 선행을 했으면 등비수열의 합으로 찾아도 되고 별거 아니니까 그냥 계산 때려도 돼요. 그러면 512에다가 128 그리고 32, 8, 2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다. 그러면 얼추 맞지 않을까 싶은데 이 10이고 10이니까 2 이건 맞았고 그 다음에 얼마가 올라갔냐? 2가 올라갔지. 그러면 이 10의 자릿수 이렇게 이렇게 3개 더하면 6이냐? 거기다 2 더하면 8 맞네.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는 없니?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지. 682. 그래서 참이다. 기역 디귿이 맞다라는 걸 알 수 있겠어요.